자, 22번 가볼게. 자연은 정적이지 않고 역동적으로 계속 변한다. 이런 내용에 관한 글입니다. 자, 첫 번째 문장부터 가보면 자, fears가 주어로 나오고 있어요. 자, fears of damaging ecosystem까지 긋고 주어로 보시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묶으시고 자, 생태계를 어떻게 파괴하는 두려움을 가지고 있는 생태계를 손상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은 are based on 끊으세요. 무엇 무엇을 바탕으로 합니다. 뭘 바탕으로 하냐면 the sound conservationist principle 그랬어. 자, 건전한 환경보호주의자 원칙을 어떻게 기반으로 합니다. 자, 뭐 하자는 거예요, 지금? 보호하자는 주의지. 여기 보면 보호, 여기 있다. 보호주의자 원칙. 자, 환경을 보호, 뭐야, 두려움이 있으면 환경을 어떻게 해라? 지금 보호해라고 얘기하고 있어. 기반으로 함인데 그 생각이 어떤 생각이냐면 하고 지금 which를 쓸래 what을 쓸래 하고 여러분들께 물어보고 있어요. 그럼 정답은 뒤에를 봐야 돼. 뒤에가 주어, 동사, 목적어 또는 주어, 비동사, 보어 이렇게 완벽절이면 우리는 that을 써야 합니다. 여기서 뭘 쓸까요? 자, 해보자. 우리는 어떻게 해? 목표로 합니다. 뭐 하는 거를? 최소화하는 것을. 뭘 최소화할까요? The disruption, 환경 파괴를 최소화해야 하는 것을 목표로 해야 합니다. 어떤 환경 파괴일까? 손상을 주지 않으려고 그러면 which are 생략된 거 그것은 목적격 관계 대명사예요. 우리가 야기하는 환경 파괴를 최소화하는 것을 목표로 해야 한다라는 생각이 뭐라는 거야? 요거야. 건전한 conservationist principle. 이 보호 원칙이 뭐라고요? 아, 인간이 야기하는 무엇을? 파괴를 최소화해야 해라는 생각입니다. 자, 이해되셨죠? 환경을 보호하는 두려움이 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너네들? 아, 자연에 개입하지 마. 자연을 보호해. 그냥 있는 그대로. 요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여기 이제 어법으로 돌아가서 여러분, 여기 what을 쓸까요? which를 쓸까? what을 쓸까? 정확하게 주어, 동사, 목적어까지 완벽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동격의 that을 써야 합니다. 또 하나 여기서 목표로 한다라는 건 미래지향적이기 때문에 to부정사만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가 aim이라는 거 알고 계시면 돼요. 그래서 minimizing 이거 ing 쓰면 안 돼요. 오케이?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자, 자연을 보호하고 싶으면 자연을 보호해. 그냥 이런 뭐, 뭐야, 환경 손상되는 게 두려움이 있으면 자연을 있는 그대로 그냥 보호해라고 얘기했어. 그러나 there is a risk. 뭐가 있대요? 위험이 있대. 자, 그런 다음에 또 물어보네. which야 that이야? 그럼 뒤에부터 가보자. This principle may be confused with the old idea of balance of nature. 그랬어.
이 원칙은 주어가 되겠죠? 이 원칙이 어떻게 될지도 몰라? 혼동이 될지도 몰라. 이거 자체가 혼동이 뭐 주는 게 아니라 혼동이 되어집니다. 스스로가. 뭐랑 이렇게 헷갈려지냐면 이 개념 자체가 뭐뭐와. 오케이? 이거 안 돼. 그래서 뭐랑 얘가 자체가 혼동이 되냐면 오래된 생각이래. 뭐에 대한 오래된 생각이야? 자연의 균형. 이런 생각이 있었대요. 옛날부터. 자연의 균형이라는 생각이 있는데 이 오래된 생각이랑 이 원리는 어떤 원리야 지금? 자연을 보호해야 한다라는 건 인간이 간섭하지 말아야 돼. 이런 생각이랑 이거는 혼동될 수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 이해되셨어요? 이게 위험하대요. 그럼 어때? 자연의 균형이라는 생각과 얘들아. 그럼 얘네가 얘기하는 이 자연의 균형이라는 생각과 여기서 얘기하는 환경보호주의자, 건전한 환경보호주의 원칙은 같아요? 달라요? 다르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해되셨어요? 이해하셨으면 이해하기를 바래. 자연의 균형과 자연을 보호해야 해라고 생각하는 우리의 생각은 혼동된다 그랬으니까 걔네들은 같지 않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어법으로 돌아가서 which 쓸래 that 쓸래? 여기 may be 나오고 be동사 다음에 pp가 나오면 완벽절이죠. 그래서 여기도 동격의 that을 쓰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자, 그래서 be confused with는 뭐뭐와 혼동되다 이렇게 아예 정리를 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도 뭐가 생략됐어? 우리가 야기시키는, 그래서 여기 지워볼게요. 우리가 야기시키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됐다라는 거 기억하실 수 있으시겠죠? 그 다음 문장 갈게. 그러면 자연 균형이 무슨 얘기야? 라고 계속 설명을 해줘요. 자, 요겁니다. 자연의 균형이라는 거는 suppose a perfect order of nature that will seek to, 그 다음 뭐가 나올지 보자. 아, 선생님 미리 해놨네. Maintain or change itself까지 해볼게요. 자연의 균형이라는 건 말이야. Suppose 전제로 한다. 뭘 전제로 하냐면 a perfect order of nature, 완벽한 자연의 질서를 전제로 하는 거야. 즉 여기서 얘기하는 거 뭐예요? 자연 이퀄 완전히 완벽한 질서를 가지고 있어 라는 얘기예요. 자, 그것은 그랬다. 이렇게 보자. 요게 선행사 공통이 돼서 선행사가 뭐가 되는 거예요? 완벽한 자연의 질서라는 것이 will seek, 찾아요. 뭘 찾을까? 유지할까? 변할까? 자기 자신 자체를, 자연 자체를. 생각해봐. 자기네가 완벽하대요. 그럼 변하려고 할까요? 변하지 않겠죠. 유지하려고 하겠죠? 이해되시죠? 유지하는 거를 원해요. 이해되셨어요? 유지하려고 노력을 하고 그리고 그것은 그랬어. 여기서 보면은 what을 쓸래 that을 쓸래라고 물어보고 있는데 요거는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왜? 지금 이 뒤에가 what은 항상 뒤에가 불완전이죠. that도 어떻게 돼? that이 앞에가 뭐야? 명사면 요 that 앞에 명사가 왔으면 얘는 관계대명사라서 불완전이 되겠죠. 그런데 여기 and라는 게 있어요, 얘들아. 그러면 요 우선은 정답이 what이 아니니까 지울게요. 여기는 뭐가 생략된 거예요? 선행사 공통을 받고 있는 거야. 요게 들어가야 돼. Perfect order of nature. 여기 뭐가 생략됐다라고 보시면 돼요. 선행사가 들어가 있었어. 그래서 what이 안 되는 거야. 이해되시는 거 맞죠? 얘는 선행사 뭐를 갖고 있어? Perfect order of nature. 요 선행사를 공통으로 갖고 있는 that입니다. 자, 그것은 요거 목적격 관계대명사예요. 우리가 should not 바꿔선 돼요, 안 돼요? 우리가 바꿔서는 안 되겠죠. 이해돼, 안 돼, 지금? 얘네가 지금 유지를 하려고 그래. 무엇을? 자기 있는 그대로 자연 상태를. 오케이? 그리고 우리는 자연을 바꿔서는 안 된다라는 게 뭐예요? 자연의 균형을 우리는 존중해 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즉 인간 개입을 해서는 안 돼라는 얘기야. 여기서 얘기하는 게 뭐야? 인간이 개입은 우리가 바꿔서는 안 되고 자연을 있는 그대로 유지를 해야 돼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 이게 무슨 생각이에요? Balance of nature. 자연의 균형을 위해서. 오케이? 자, 또 갑니다. It. It is romantic. 콤마, 콤마 있으니까 가로로 뺄게요. Not to say idyllic notion. 그러나 나오고 있어. 그러면 야, 자연의 균형이란 건 말이야. 관사 플러스 요 형용사. 오케이? 형용사고 얘가 요렇게 수식을 하는 거야. 그럼 어떻게 돼? 요거는 로맨틱한 개념이야. 그냥 아주 로맨틱한 겁니다. 여기 나와 있죠. 목가적이라고까지는 할 수 없지만 룰루랄라 이렇게 푸른 초장 위에서 이렇게 자연을 만끽하고 아주 여유로운 것입니다. 그거 자체로 걱정거리 근심이 없어요. 목가적이라고까지는 할 수는 없어도 굉장히 자연의 균형이라는 건 낭만적인 개념입니다. 오케이? 그냥 낭만적이라는 거야. 그러나 나왔어. 자, 가볼게. 그것은 어떻대요? Deeply 부사죠. misleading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뭐가 생략됐어요, 여기? notion 개념이 생략됐다라는 거. 요거 아주 중요해요, 지금. misleading 요거 자체는 오해를 불러일으킨다라는 건 뭐야? 틀렸다라는 생각입니다. 왜 틀렸냐면 설명을 해줘. Because it suppose a static condition 그랬어. 이렇게 얘 자체가 인간의 개입이 없고 자연이 어떻게 한다고 위에서 얘기를 했니? 잘 기억해. 유지하려고 한대요. 유지. 그리고 우리는 바꾸면 안 돼. 얘가 뭔가 자연 그 상태를 유지하려고 하니까. 그럼 무슨 상태를 얘기하는 거야? 정지하는 상태죠. 이해할 수 있어요? 이거 어휘로도 꼭 얘네들이 자연은 maintain 어떤 상태를 유지하려고 하기 때문에 얘네들은 뭘 전제로 하는 거야? 그 자연의 균형이라는 거는 static condition. 무슨 거야? 정적인 상태입니다. 아주 중요해요, 이거. 정적이라는 거 너네 단어가 안 이어지면 station 생각하세요. 뭐야, 그 station 정차하는 곳이잖아요. 그죠?
정적이란 거를 생각을 할 수 있게 하기 때문에 이거는 오해를 불러일으켜 잘못된 생각이야 라는 얘기입니다. 오케이. 자, 단어를 좀 정리를 해야 돼서 해놨는데 여기 보세요. misleading 어디다 좀 적으세요. 이거 캡처하고 보내드릴게요. deceptive라는 게 있는데 이거 misleading이 호도하는, 오해 소지가 있는 이란 뜻입니다. 이렇게 돼서 deceptive가 뭐야? 우리를 이렇게 오해하게 만드는 건 얘들아, 기만하는 거, 우리를 현혹하는 거겠죠. 또 하나 요거는 지금 형용사라서 그런데 명사의 개념으로 보면 이 아예 misleading notion을 같이 넣는다 그래도 misconception도 상관이 없겠죠. 이건 오해예요. 또 하나는 이건 잘못된 생각 illusion으로도 바꿀 수 있다라는 걸 꼭 기억하셔서 지금 이게 요약으로 나왔을 때 바꿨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정리를 해드린 거니까 꼭 기억하시기 바래요. 다 적기를 바랄게. 지금 잠깐 정지해서 적으세요. 아셨죠? 정지 화면. 자, 계속 가도록 할게요. 자, 매우 정적인 상태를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아무튼 잘못된 인식이야. 자, 그럼 뭐야? 자연은 그 상태를 유지하는 게 아니다 라는 얘기고 또 하나 정적이지 않다라는 얘기입니다. 자연은 이렇게 유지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자연은 정적이지도 않고 어떨까? 자연은 굉장히 다이나믹, 역동적이야. 요거를 이제 계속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밑에 그래서 가볼게요. Ecosystem are dynamic. 자, 생태계는 굉장히 역동적입니다. 얘기했어. And although 하고 부사절이 시작이 되죠. 자, 그냥 묶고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보라색 묶으세요. 여러분들 똑같이. 자, 어디서부터 한글도 묶으세요. 자, 한글 너네 이해 안 되면 잘 하라고. 자, 얘가 접속사지. 비록 뭐뭐일지라도 그렇지. 자, 거기서 some ecosystem은 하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끊었어. 자, 일부는 이게 주어야 똑같이. 이 일부는 may endure, last. endure이 뭐야? 지속하다, 견디다, 뭐 이런 거고 last가 계속 지속하다는 얘기입니다. 자, 굉장히 지속될지도 몰라요. 일부는 지속될지도 모릅니다. 그런 다음에 계속 분사 구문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 이해하시면서 가볼게요. Being apparently unchanging일까 얘들아, unchanged일까? 자연이 어떤 원인에 의해서 변해지지 않아야 하는 대상이기 때문에 요거는 정답은 뭐가 돼야 돼요? unchanged가 돼야 돼요. 아셨죠? 자, 그럼 지울게요. 요거 ing 아니라는 거. 왜? 보기에는 어떤 원인에 의해서 변하지 않은 채로 그냥 남아 있어요. 오케이? 자, 그런 다음에 어떤 기간 동안 남아 있냐면 for period 여기다 for period 기간 동안. 그 기간은 어떤 기간이냐면 주격관대예요. Are long 굉장히 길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in comparison with 하면 뭐뭐와 비교해서.
자, 자연이 뭐랑 비교해서 그렇게 긴 기간 동안 얘들아 이렇게 unchanged, 변하지 않은 채로 이렇게 지속하는 것처럼 보일지도 모른대요. 자, 뭐랑 비교하면 인간의 life span입니다. 인간의 수명이랑 비교를 해봤을 때 자연은 뭔가 변화가 있어 보이지 않아요. 이해되셨어요? 외관상 변하지 않은 채로 여기 being이 생략됐기 때문에 이렇게 된다라는 거 unchanged만 외우세요. 지속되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여기까지가 종속 부사절 이해됐어? 여기가 접주동이야. 오케이? 여기가 지금 얘들아 요 and가 있잖아요, 지금. 그죠? 그러면 여기서부터가 여기까지가 1. 오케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이야, 지금. 이렇게가 되나 보자. 이렇게가 1입니다. 되네. 잘 안 되네. 그 두 번째 여기에요. 아셨죠? 자, 그 자연은 그랬어. Ecosystem은 어떻게? must do change 강조까지 했습니다. must change 여기도 뭐가 들어가야 돼? change. 자연은 변화해야 하고 그리고 꼭 이거 강조에 do가 들어갔어. 진짜 꼭 변해야만 합니다. eventually 결국은 변해야만 합니다. 자, 결국은 여기 있지? 변할 것임에 틀림이 없고 정말 변합니다. 이해되세요, 지금? 자, 그러면 이 and가 연결시켜주는 거 여기 1번. Ecosystem은 역동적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된다고? Ecosystem은 변해야만 하고 반드시 결국은 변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 이해되시죠? 그 중간에 비록 얘네들이 인간 수명이랑 비교해서 별로 변화가 있는 것처럼 느껴지지 않을지라도 자연은 역동적이고 변해야만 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 요지가 뭐야? 자연은 어때? static, 정적이지 않아. 이해됐죠? 얘는 계속 역동적으로 변하고 있어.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 자, 그 변화에 대해서 생태계는 변한다 얘기를 해주면서 자연의 역동성 변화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해줍니다. 자, 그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계속할게요. Species come and go. 생물의 종들은 생겼다 가고 climate change, 기후도 변하고 plant and animal communities 여기까지. 식물과 동물의 어떤 사회는 어떻게 adapt, 적응을 하는데 어디에 적응을 할까요? Altered circumstance, 변화되어지는, 여기도 변화가 나왔잖아요. 변화. 그죠? 변화되어지는 환경에 적응을 합니다. 자, 여기도 수도 없이 나오는 어휘 하나 하자 한다면 adapt하고 adopt예요. A는 뭐라 그랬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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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고 적응해가네. Adopt 하면 동그란 도너츠를 예쁜 걸 골라야 돼서 채택하다, 입양하다. 아이를 입양할 때. 그쵸? 이런 단어입니다. 자, 그러면 아무튼 환경도 이렇게 altered, 변화하는 거에 적응을 한대요. 그리고 그랬어요. And when they are 한 다음에 여기 얘들아 또 크게 눈 뜨고 보자.
접속사 나왔죠. 그런 다음에 요거 고르래 나한테. examined하고 examining 한 다음에 요거 또 전치사고 이거 묶어. 이렇게 되면은 그리고 등위 접속사죠. 이거 종속 부사절의 시작이잖아요, 지금. 그죠? 그리고 이거 어디까지일까? 쭉 이거 어쩌고 저쩌고 하면 동사 쭉 찾다 보면 동사가 어디 있어? 여기 있다. 동사가 너네 can be seen. 그죠? 그러면 이 when절에 있는 요 준동사 있죠. examine, examining의 주어는 누구냐면 요거예요. Such adaptation and consequent change가 주어입니다. 이해되셨어요? 그러면 같이 해볼게요. 뭐 했을 때? 뭔가가 조사 아니면 조사되어졌을 때 어디 안에서? In fine detail, 굉장히 미세한 자세하게, 오케이? 미세하고 아주 자세하게 조사가 되어진다면이 돼야 돼요. 뭐가? 요거야, 주어는. 그러한 가볼게요. 그러한 적응과 adaptation, 아까 적응한다 그랬죠? 그리고 결과론적인 conclude가 conclusion이 결과잖아요. 결론이죠. 그러니까 consequent 하면은 결과로 인해서 생긴 변화입니다. 오케이? 그것이 요 안에서 아주 미세한 디테일 안에서 어떻게 된다면 조사가 되어진다면, 요거 꼭 기억해. 조사가 되어진다면 주어는 누구라고? 요거야. 그런 동물의 변화와 적응과 변화가 이렇게 잘 연구가 되어진다면, 조사되어진다면 그런 변화들은 can be seen, 보여질 수 있습니다. 어떻게 된다고 얘들아? to be일까요? be일까요? 자, 이게 동사가 나왔으니까 여기 to부정사 이렇게 원형 부정사 요게 들어가야 되겠죠? can be to be. 절대 이건 안 되죠. 그래 안 그래? 이미 동사 나왔잖아요. 그죠? 보여질 수 있습니다. 어떻게 된다고? taking place, 발생하고 있다고. 어떻게 발생하고 있어? 근데 끊임없이 발생하고 있다고 보여질 수 있습니다. 그랬어. 이해되셨어요? 자, 근데 어떻게 하래? 아주 미세하고 자세하게 검토하면 우리가 눈에 확 띄진 않지만 끊임없이, 핵심이 뭐야? 끊임없이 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끊임없이 변하고 있다라는 거. 지금 안 해도 좀 너무 많이 나왔던 거 뭐예요? Taking place. 일어나고 있는 중이다. be동사 플러스 여기 ing. 요거랑 바꿔 쓸 수 있는 거 뭐예요? 자동사 happening, occurring 꼭 기억하시죠? 이거 무슨 동사야? 수동태 불가동사. 즉 be동사 플러스 pp라는 형태는 존재하지 않는 자동사예요. 기억하세요. 발생하고 있다. 즉 어때 얘들아? 이렇게 종들의 변화, 자연의 변화는 constantly래요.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대요. 자세하게 보면. 그러니까 결론을 내리죠. The balance of nature 뭐라고요? 자연의 균형은 이다 그랬어.
myth, 신화라고 해석하지 마시고 잘못된 통념이다라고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잘못됐다. 또 나왔죠. 아까 위에 뭐가 있었지, 얘들아? 위로 쭉 올려보면 misleading 있었죠. 오해다, myth, 잘못된 통념이다. 이해되셨어요? 자, 요거 꼭 기억해. misconception이다. 그리고 illusion이다. 지금 몇 번째 강조하고 있으니까 잘 필기하세요. misconception, illusion. 오해입니다. 잘못된 생각. 같이 합쳐서 misleading까지 필기. 자, 자연의 균형이라는 건 잘못된 생각이야. 자, 계속 갑니다. 우리의 지구는 어때? 역동적이겠죠. 당연히 static이 아니겠죠. 역동적입니다. 그리고 그랬어. So do I, so am I 이런 거 나오면 이게 so고 얘들아. 그 다음 요거 중에 하나 찾으라 그러면 앞에 거랑 똑같으면 됩니다. 뭐야, 앞에가 지금? 요거지, is. 그러니까 뒤에도 뭐가 나와야 돼? 아 아니면 is인데 뒤에 주어가 나와요. So do I 이렇게 또는 so am I 이런 구조라고 보셔서 뒤에 주어랑 일치를 시키시면 되는데 요거는 복수예요. The arrangements 하고 s 붙었지. 요게 복수잖아. 그러니까 정답은 are. 요 별표 알았지? 자, arrangements도 그러하다라는 얘기예요. arrangements가 뭐로 쓰인 거냐면 이게 좀 뭐야, 여기 나와 있지만 그냥 써놓으세요. 생활 방식. 어떤 준비 이런 게 아니라 배열하고 배치란 뜻이 있잖아. arrangement라는 게. 근데 이게 여기서는 생활 방식이라고 쓰였어요. 생활 방식도 그러합니다. 그랬어. 자, 그 생활 방식이 어떠냐면 하고 얘기를 했어. 그러면 여기 관사 플러스 명사니까 얘는 뭐가 되는 거예요? 지금 선행사가 되겠죠. 여기 생활 방식. 자, which를 쓰면 뒤에가 불완전하겠죠. 선행사 명사 왔으니까. 근데 만약에 by which가 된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 뒤에는 완벽절일 거야. 우리 한번 해볼게요. Its inhabitants live together. 자, live라는 건 살다라는 거고요. 생활 방식을 살다 이런 건 말이 되지 않아요. 이러한 배열과 배치에 의해서 함께 산다. 그래서 정답은 뭐가 돼야 돼요? 요거 by which가 돼야 돼. 그런 배치에 의해서 사라집니다. 자, 여기서 its가 가리키는 건 뭐야? 요거죠. Our planet. 우리의 행성들은, 우리의 지구는 그것의 habitants, 서식자들이 어떻게 살아요? 함께 삽니다. 뭐에 의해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요 배열에 의해서. 이해되셨죠?
여기까지입니다. 지구는 역동적이고 우리는 함께 그 변화하는 세상의 배치에 의해서 산다라고 이해를 하세요. 자, 제일 중요한 거 요약 한번 잡고 넘어가 볼게요. The idea of balance of nature. 자, 자연의 균형이라는 생각은 어떤 거래? That we should restore. 자, 우리가 복구를 해야 된대요. 회복을 해야 된대요. 자, 우리가 회복을 해야 된대요. 뭘 회복해야 될까? 자연의 integrity, 온전함이란 뜻이야. 요것도 꼭 기억해. 다시 한번 여기다 여러분들 별표에서 한번 쓰세요. integrity, 온전함. 자연이 있는 그대로를 복구해야만 해라고 하는 자연은 자연 그대로 인간의 개입을 받아서는 안 돼라는 게 자연의 균형입니다. 자연의 균형은 그 자연 자체에는 질서가 있기 때문에 그냥 자기네끼리 다 이렇게 균형 맞춰서 잘 살아간다라는 얘기입니다. 그게 자연의 온전함이라는 걸로 이해하시면 돼요. integrity 쓰셨죠? 이걸로 복구해야 된다라는 이 자연의 균형이라는 것이 뭐야? 핵심이야. misleading. 자, 뭐로 바꿔 쓸 수 있어? 꼭 기억해 진짜. misconception, illusion이 됩니다. 왜냐하면 자연이 어떠니까 얘들아? 요거 역동적이지 않고 자, 항상 끊임없이 변하니까. 이해됐어요? 요렇게. 아니면 다이나믹하니까. 이해되셨죠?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잠깐 어휘를 하나 더 잡아준다고 하면 여기 아까 consequent라는 게 나왔지? 자, 이게 형용사로 결과로 일어나는 이란 뜻이 있고요. 만약에 요거랑 바꿨으면 안 됩니다. subsequent. 이건 뭐예요? 그 다음에 란 뜻이에요. 자, 여기서 필기하세요. 이거 다. previous가 무슨 뜻이야? 적을 데가 없으면 밑에다 뭐 포스트잇으로 붙이세요. 이전의 previous story 막 이런 거 있지, 드라마 할 때 이전이란 뜻이고요. 그 다음 회는 뭐예요? subsequent. 아셨죠? 이해하시고. 자, consequent 꼭 외우세요. 요번에 consequence 하면 명사로 결과. 자, 뭐 중요하다는 뜻도 있습니다. 여기까지 핵심은 요거 꼭 잘 잡으셔가지고 기억해 두시기 바랄게요. 여기까지 할게요.